십 분이면 이렇게 변할 수 있는데 왜 아직도 아저씨처럼 하고 다니시나요? 안녕하세요, 일타패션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남자들은 나이 불문하고 정말 조금만 꾸며도 확 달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냥 옷차림, 액세서리, 신발 정도만 신경 써도 이렇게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이렇게 진짜 조금만 신경 쓰면 최소한 열 살은 어려 보일 수 있는데 이 영상 진짜 안 보실 건가요? 우리나라가 외모지상주의가 심하다 어쩐다 말이 많지만 인간은 실제로 시각적인 정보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무인도에서 혼자 살 거 아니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겉모습에 신경 쓰는 게 업무, 인간관계, 부부관계, 이성관계에서 엄청난 이점이 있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우리 모두 아저씨에서 오빠로 한번 되돌아가 보자고요. 일 탄에서 이어지는 이 탄 영상이니까 일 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일 탄을 꼭 보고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안경입니다. 안경은 얼굴이 패션인데요. 눈, 코, 입 사이에 있는 물건이라 첫인상을 통째로 바꿔버릴 수 있어요. 가장 쉬우면서도 확실하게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사기적인 아이템이 바로 안경이에요. 그치만 이런 안경들은 나 아재요 라고 세상에 소리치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의 안경들은 이 영상 이후로는 절대 쓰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패션 초보가 가장 쉽게 접근하기 쉬운 안경 두 가지만 추천드릴게요. 검정 뿔테, 하금테 안경입니다. 안경을 잘 모르시겠으면 이 두 가지 안경 중에 고르시면 되고요. 비싼 안경 구매하실 필요 없이 집 근처에 조금 큰 안경점 가셔서 직접 써보시고 가장 잘 어울리는 안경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왜 연예인 하하나 이상민이 이런 안경을 자주 착용하고 나올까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가장 쉬우면서 어려 보일 수 있는 사기적인 아이템이 바로 안경입니다. 안경 하나만 바꿔도 동안 소리 듣습니다. 여섯 번째는 시계입니다. 요즘 시계로 시간 보는 사람 없죠? 항상 쥐고 사는 게 핸드폰이니까요. 그런데 옷 좀 입는다는 사람들은 왜 시계를 차는 걸까요? 가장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시계거든요. 다른 액세서리들은 한 개만 해도 굉장히 과해 보이면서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시계는 그렇지 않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고 롤렉스 같은 비싼 시계 살 필요 전혀 없고요. 제가 바로 시계 추천 딱 한 가지만 해드릴게요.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요. 브랜드 인지도도 강하고요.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바로 티쏘 피알엑스라는 제품입니다. 손목 크기에 따라 삼십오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특히 면세점에서 구매하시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쿼츠랑 오토매틱 모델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쿼츠를 추천드릴게요. 쿼츠는 고장도 잘 안 나서 깨끗한 중고도 괜찮아요. 그리고 혹시 지금 갤럭시 워치를 끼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풀어주세요.
이십 대도 아저씨처럼 보이는 최악의 아이템입니다. 물론 애플워치는 괜찮습니다. 일곱 번째는 양말인데요. 제가 양말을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디테일을 위해서 넣었습니다. 자, 양말 설명을 진짜 짧게 갈게요. 구독자분들, 우리 이런 양말은 이제 그만 신어보는 게 어떨까요? 옷을 깔끔하게 입어도 이런 양말 하나 때문에 좀 전체적으로 아저씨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이제부터 이런 단색 일반 양말로 모두 좀 바꿔보시는 게 어떨까요? 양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패션의 디테일입니다. 앉았을 때, 다리를 꼬았을 때 보이는 양말 하나만 잘못돼도 진짜 사람이 엄청나게 촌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복잡할 것 없이 아까 보여드린 이런 양말만 신으시면 됩니다. 양말 브랜드도 은근히 많기 때문에 제가 딱 한 가지 브랜드 추천드릴게요. 바로 이 브랜드인데요. 저렴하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길이도 적절한 제품이에요. 저도 실제로 일 년째 신고 있는데 아직까지 짱짱하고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여덟 번째, 헤어스타일. 옷, 안경, 시계 모든 부분이 완벽해도 헤어스타일이 이상하면 모든 게 망가집니다. 혹시 구독자님들 이런 헤어스타일 하고 계시진 않으실까요? 동안으로 거듭나시려면 헤어스타일부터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세요. 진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이 세 가지로 고정할게요. 긴 머리, 짧은 머리, 반삭머리입니다. 머리숱이 많으시면 이런 긴 머리도 괜찮고요. 긴 게 답답하시거나 안 어울리시면 이런 짧은 머리 추천드려요. 특히나 남자다운 느낌이 강한 이런 분들은 무조건 짧은 머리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짧은 머리가 하고 싶어도 좀 안 어울려서 못하고 있거든요. 머리만 깔끔하게 잘라도 남자다운 이미지를 팍팍 풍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탈모가 좀 있으신 분들은 반삭을 추천드리는데 애매하게 탈모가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기르다 보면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그냥 반삭을 하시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 브랜드 하나 알려드릴 텐데 의류 브랜드가 너무 많아서 도대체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패션 왕초보분들을 위해 제가 브랜드 추천 딱 한 가지만 해드릴게요. 이 브랜드에서만 모두 코디해도 중간 이상은 가는 아주 만능 브랜드예요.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라는 브랜드인데요. 유니클로라는 브랜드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유니클로 브랜드의 한국 버전이 무신사 스탠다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유니클로랑 비슷하게 기본적인 디자인들을 판매하는데 핏도 훨씬 트렌디하고 질도 좋아서 저도 자주 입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무척 저렴해서 전혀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옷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시겠으면 그냥 무신사 스탠다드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젊어 보이는 패션 일 탄, 이 탄 모두 여덟 가지 알려드렸는데 이 두 편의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십 년씩 젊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모르시겠거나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